안녕하세요, 콩장군입니다. 어, 대회가 끝나고 오 일간 완전 휴식을 취했는데요. 어, 다시 운동을 시작했는데, 어, 아직 대회 때 체중이 거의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서, 어, 백 퍼센트, 어, 회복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운동은 계속 더 쉴 수가 없어서 이제 시작합니다.
All the lights going dark and my hopes destroyed. Help me, is anybody there? Save me, I'm running out of air. Calling out Mayday. Calling out Mayday. It's so dark.
앞으로 사 주간은 이제 하체 집중 운동을 하고 오 주차부터는 상하체 밸런스를 맞추어서 운동할 계획인데요. 어, 그동안 이제 삼 대 운동 이외에 보조 운동량을 줄였더니, 어, 하체의 볼륨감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이렇게 루틴을 짰습니다.
And me, mm, and I feel, and I feel like I'm going insane. Help me, is anybody there?
스쿼트는 이제 low bar, 정지, safety squat bar, front squat 이렇게 다양하게 할 예정이고요. 어, 데드리프트도 스모 dead보다는, 어, rack pull, trap bar 등에 더 시간을 투자할 생각입니다.
Calling out Mayday. Calling out Mayday. Far from the sun.
럼프스짐의 safety squat bar가 새로 들어와서 바로 사용해 봤는데요. 어, 이름 그대로 이제 편하고 안전한 느낌이 드는데, 아, 하체 자극은 아주 좋았습니다. 어, 앞으로 자주 애용할 것 같아요.
Calling out Calling out Mayday. Save me. I'm running out of air. I'm running.
음, 혼자 조용히 업로드를 했었는데요. 어, 최근에 구독자도 조금 늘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아직 많이 부족한 실력이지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